안녕하세요. 가든 디자이너 권아림입니다. 저는 주로 꽃과 식물을 활용하여 정원을 디자인하고 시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코리아 가든쇼에 당선되며 본격적으로 가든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주로 아파트 단지의 온실 시공과 정원 디자인 설계를 하며 조경 시설을 조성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조경을 설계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공간의 사용자 행동 양식입니다. 기본적인 경관 감상이나 휴식 외에도 사용자 특성에 맞는 여러 가지 경험을 유도하는 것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획한 대로 조성이 돼서 정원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그 요소들을 경험하며 즐기시는 모습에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얼마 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 단지의 작가 정원이 있는데요. 다양한 돌을 이용한 조형물과 긴 나무를 이용한 휴식 공간, 삼백육십 도로 주변을 돌아보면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들로 구성하였습니다. 어린이들에게는 행복감을, 어른들에게는 편안함을 즐기시기에 정말 좋을 거예요. 아파트 단지 내에 조경 트렌드가 변화하면서 최근에는 가족 단위 구성을 위한 목적으로 설계가 되고 있는데요. 생활 반경을 집 외부로 확장시키는 아웃도어 리빙의 실현을 통해 집 안에서만 하던 일을 집 밖으로 나와서 즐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이렇듯 아파트에서 나만의 공간은 더 이상 실내만이 아닌 실외의 공간도 포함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푸르지오의 조경 공간은 다양한 볼거리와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오롯이 입주민의 주거 환경을 위해 진심을 다하는 모습은 저랑 철학이 잘 맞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Natural Nobility는 에너지입니다. 정원을 가꾸는 일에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갑니다. 몸과 마음을 모두 써야 하는 작업이에요. 그렇지만 보람도 참 큽니다. 제가 책상에서 그린 정원 그림들이 실제 땅에서 펼쳐지거든요. 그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합니다. 정원은 자연의 축소판이에요. 정원을 바라보고 있으면 자연의 생명력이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이 에너지야말로 자연 속 가장 고귀한 모습이 아닐까요?
푸르지오는 아파트 가드닝 교육과 활동을 지원하는 서비스인 가드닝 클래스를 통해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정원을 관리하는 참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웃과 함께 정원을 가꾸는 문화를 마련하고자 하는 푸르지오 조경만의 매력적인 문화죠. 직접 관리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자기 단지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첫 시작이기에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단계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들이랑 같이 정원 작가가 단지를 돌면서 여기 조경이나 정원에 대해서 아니면 수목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가드닝 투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단계는 같이 모여서 식물을 심어서 자기가 직접 가지고 가는 클래스예요. 그 두 가지가 있고, 삼 단계가 가장 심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 단계, 이 단계까지 하고 삼 단계가 되면 가든 디자인에 대해서 배우고 단지 내에 어느 공간을 선택해서 정원을 조성한다든지 실제로 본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 주변 녹지 중에 어느 부분을 관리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가드닝 클래스의 삼 단계입니다. 정원이라는 공간은 사람과 행위, 그리고 문화가 담길 때 비로소 제대로 작동한다고 생각합니다. 푸르지오의 정원은 조경에서 단순히 특화된 아름다운 공간이 아니라 사람이 참여하면서 만들어가는 공간으로 잘 조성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더 이상 관조하는 조경이 아닌 참여하는 조경으로 말이죠. 제가 조성하는 정원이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